됐거든요.
이제 한 곡만 더 전해드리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유튜브에서 쌀마 이렇게 치시면 네, 오늘 들으신 곡 또 내일부터 유튜브에서 함께 하실 수 있고 네,
삶아. 그 우리 목소리 나오겠네?
저기요.
네네, 나오고 <laughs> 들어가시죠.
우리
네, 네,
저기요.
목소리 나와. 우리
네,
저도 한 곡만 이제 신청곡 해도 돼요?
네네.
저기 박상민의 상실.
상실이요. 상실. 네.
아, 그 남자 노래만 하면 안 되죠.
통기타로
여자도
불러줄 수
아니, 그거는 상관없는데 상실을,
키를 좀 낮춰.
쌀.
아니, 키는 제가 알아서 합니다. 네, 그것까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상실을 한 번도 안 불러봐가지고.
네. 왜 제가 말만 하면 그래요?
네,
저기 형님이 너무 앞으로 가.
네, 그래서 네.
그냥 계셔야 돼.
쌀만 뭐냐고.
번호 따는 거야?
아니, 유튜브 채널
진짜 그런 거 아니에요?
네, 쌀말.
쌀마 맞아요?
네.
쌀
상실은 제가 이따가 틀어드리도록 할게요. 박상민 씨 노래 중에 상실은 제가 몰라가지고. 네. <laughs> 맞아요. 음악 쌀마. 네.
구독하고
제 앨범에 있는 곡 중에서 한 곡 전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쌀마 하면 오늘 들으신 곡들도 내일 함께 하실 수 있고, 기존에 저희 클라비스에서 노래해 주시는 연주자분들, 가수분들의 영상, 또 아까 말씀드린 클라비스 노래자랑 이렇게 검색하시면 기존에 그 노래자랑에 참여하셨던 분들 영상이 올려져 있으니까 한 번씩 구경하시고 또 오시면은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
실시간은 안 하시는
네, 실시간은 아니고, 네네. 왜냐하면 손님들이 욕하실 수도 있어갖고 실시간 할 수가 없어요. 네, 또 막 여기 이제 방송에 들어가니까 제가 이제 이따 끝나고 이제 네, 녹화했다가 올려드립니다.
쏘는 거 좋아하는데
네? 네, 이따가 이제 12시 넘으면 제가 올려드려요. 가게 끝나고, 네, 가게 끝나고 저도 쉴 때, 네, 녹화했다가 올려드립니다. 마지막 곡은 제 앨범에 있는 곡 중에 제가 이은미 씨를 좋아해서 이은미 씨의 노래 애인 있어요를 리메이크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애인 있어요 리메이크한 곡으로 마지막 곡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신청하신 곡, 그 올리비아 뉴튼존의 노래하고 또 상실은 내려가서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나레이션까지 넣은 제 앨범에 있는 그대로 한번 전해드려 볼게요. 이제 5월달은 거의 중순으로 넘어가고 가정의 달도 이제 거의 행사는 끝났으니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나머지 5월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더운데 지치시지 않게 건강 유의하시고 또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
주사 굴제 뭐 거기 아마
그리고 머리 빡빡. 그게 이거 아니야.
그래도 음악은 했지 계속. 계속 랩하고.
내 친자가 그거더라.
근데 결혼했다고 해야지.
아닌데?
결혼 안 했다고?
그 저기 범계 앞에서 라이브 카페 있어.
그래요?
나중에 그거
아유, 뭐 가짜 그거 아니고
19살 그때부터 닮고 싶고 따라하고 싶은 가수이고 지금도 그녀처럼 열심히 흉내만 내는 노래입니다.
나도 상관없는데 나가서
뭐야?
이은미의 애인 있어요.
안 가봤어. 아니 어딘지는 알아.
나이가 많으니까 잘 안 해. 옛날 얘기하는 거야.
아직도 너 혼자 거니 물어보네요.
근데 원래 사장이야.
난 그저 웃어요.
친구랑도 좋게 하지.
사랑하고 있죠. 사랑하는 사람 있어요. 그대는 내가 안쓰러운 건가 봐. 좋은 사람이다며 한번 만나보란 말하죠. 그댄 모르죠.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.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. 그 사람 나만 볼 수 있어요. 내 눈에만 보여요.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. 가끔씩 차오른 눈물만 알고 있죠. 그 사람 그대라는 걸. 감사합니다. 사랑하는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줄 때까지 기다린다고요? 정말 똑똑한 사람이라면 모를까 지금 그 사람 마음의 문을 똑똑 두들겨 주세요. 조금 박력 있게. 나는 그 사람 갖고 싶지 않아요. 욕심나지 않아요. 그냥 사랑하고 싶어요. 그댄 모르죠. 내게도 멋진 애인이 있다는 걸. 너무 소중해 꼭 숨겨두었죠. 그 사랑 나만 볼 수 내 눈에만 보여요. 내 입술에 영원히 담아둘 거야. 가끔씩 차오르는 눈물만 알고 있죠. 그 사람 그대라는 걸 알겠죠. 나 혼자 아닌 걸요. 안쓰러워 말아요. 언젠가는 그 사람 소개할게요. 이렇게 차오르는 눈물이 말하나요. 그 사람
여자는 솔직히 말해서 안
그대라는 걸.
근데 그거를 제가 저희 아들한테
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지금까지 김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
저희가 더 감사해요.
아우, 제 친구지만 best of best네.
감사합니다.
어디서 친구라는 얘기.
아니,
근데 그렇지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저희 작은 아들이 너무 고마워.
너는 언니, 난 친구.
진짜.
아빠를 아니까.
그러니까 아빠를 아는데 이 사람이 그나마 맞는 게 우리 작은 아들이에요.
응. 근데 그건 의외다. 네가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게.
아, 이 사람은 아니에요. 근데 중요한 건 저를 보면 흥분하는 스타일이고요.
어떤 면에서?